네.
네, 아 이거 시간이 갈수록 시간이 늦어지기 때문이 아니라 뭔가 이 음기 때문인지 저희가 네, 기가 빨리고 있습니다.
네. 기가 빨리는 느낌.
아, 굉장히 못 지치네요.
아, 저도 지치는데 지금 여기 전문가께서 예, 지금 뭐 힘드신 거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법력이 딸리고 있습니다 지금. 양기를 보충하면 수염이 좀 나옵니다 이게.
네. 아, 저희도 좀 약간 수염이 자라는 것 같은데, 네, 수염이
네, 맞습니다.
제가 지금 법력으로
좀 더 길어지기 전에 세 번째 팀 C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팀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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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재과 1, 1학번 정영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영재과 1학번 김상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혹시 귀신 보시는 분 안 계세요?
예, 저는 귀신.
귀신을 보세요?
예, 저는 맨날 귀신 보는 것 같아요.
매일 보세요?
저희 원룸에서 제가 이제 원룸 사는데 거기 이제 맨날 귀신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거의 전문가급이신데
어떤 귀신이? 그러니까 봤던 귀신들 중에 가장 기억에 남았던, 가장 무서웠던 귀신 얘기 한번 해주세요.
무섭 섹시한 귀신이
어떤 섹시한 귀신이었는지 한번 이 시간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북치려고 했던.
귀접이라고 하지 않나요? 귀접.
아, 귀접 현상을 겪으셨어요?
귀접을 하신
아, 비슷.
몇 살 때요?
얼마 전에 네, 학교 여자 귀신이었어요.
얼마 전에 여자 귀신이었나요? 혹시 외모는 기억나세요?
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빛나가지고 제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네. 아, 그럼
그 꿈인지 실제로 귀신을 본 건지 저희는
네.
꿈이었습니다.
아, 꿈속에서 그런 건 뭐 저희도 뭐.
예, 꿈속에서. 아, 꿈속인데 꿈속 같지 않은.
아, 꿈속인데 꿈속 아닌 꿈속 같은 너.
예, 예, 그런 거죠. 예.
아, 꿈속에서 썸을 타셨네요. 귀신이랑. 썸신. 알겠습니다. 전문가분은 이런 썸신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섹시한 귀신은 예, 흔히 기를 빨리는 남성의 기를 빨리는 귀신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우리 인간들의 눈에서는 젊은 여성이지만 사실은 할머니입니다.
네. 아, 네. 네. 아.
할머니하고 그러면은
당했습니다.
네, 아.
네, 할머니 귀신에게.
진도가 어디까지 나가셨는지.
아, 근데 저희가 이거 방송이기 때문에 네, 할머니와의 진도는 더 이상 묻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이제 여행을 떠나볼 텐데 떠나기 저희가 구호가 있어요. 구호가 이렇게 뒤돌아 있다가 제가 뒤돌아 하면 여러분들 보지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어떻게 다 떨리는 거 봐.
좀 무서우세요?
아, 이게 긴장한 것 같아요.
아, 긴장하지 마세요.
긴장하셨는데 이따가 욕하시면 안 돼요. 욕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네, 방송이니까.
네. 네네. 자, 일단 뒤도시고 구호 같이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뒤돌아 보지마!
보지마!
내가 놀래킬 거야.
아니야, 근데 지금부터 뒤돌면 안 되는 건가?
어, 알아, 알아. 뒤돌면 안 되지, 당연히.
아, 지금 시간이 벌써.
아, 대신
너 왜 이렇게, 너 이렇게 몸이 이렇게 떨리지?
뒤돌아보지 마라.
그냥 화살표를 따라가요.
아,
화살표.
냐.
화살표, 화살표.
아, 화살표.
화살표. 아유, 아, 미친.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오이, 좀.
뭐야, 이게?
만들기 만들었는데?
아, 인피니트, 이거 사람 숫자 같은데?
뒤돌아보면 안 되지.
알았어. 5명. 잠깐만.
오!
11명에, 11명에, 13명에, 7명 빼면?
오! 오! 오!
<laughs> 진짜, 아! 잠깐만. 아, 계산이 안 돼. 인피니트가 7명.
그러니까 아니 7명.
7명, 7명. 7명 외치라고.
<laughs> 가? 감사합니다.
나도.
종이. 아, 종이.
아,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아, 종이. <laughs> 아, 민망해.
아, 화살표를 따라 구름 3025.
30225.
소리 봐.
3025.
어, 엄마! 빨리, 아, 뒤돌아는.
오!
재밌다.
재밌다. 3025?
잠깐만.
안 돼.
벌칙이에요.
왜?
어, 뭐야?
뛰면 안 돼?
어, 뛰면 안 되는 거야?
못 들었는데?
어, 뭐야, 못 들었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헐, 어이없어. 아, 잠깐만. 내가? 헐.
어, 너. 헬멧 쓰셨어. 아, 나 헬멧 썼어. 뒤졌다, 이제.
뭐 있다. 아니, 이러면은 이거 왜 필요해, 이거? 잠깐만.
알려드릴까요? 조금.
야, 여기 말고 여기로 가면 안 돼, 우리?
아니, 왜 여기로 가야지.
아, 나 진짜 벗겨주면 안 되나? 어!
3025.
아!
아.
아니, 나 좀 유난이었던 것 같아.
3025?
잠깐만, 잠깐만. 아!
3025 여긴데?
잠깐만, 잠깐만. 맞아?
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존나 빡치게 하네, 진짜.
아니야, 너가 해, 아, 어디가?
알아서 때릴게.
아! 야, 이거 뭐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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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야, 김남우. 아, 니마, 제발. 잠깐만, 이거 뭐야? 여기 어디야? 아, 나 안 돼, 언제 벗어? 벗겨, 아! 오지 마. 아!
하나, 둘, 셋, 넷, 다.
아! 아, 아니, 안 돼. 빨리 벗으면 안 되나?
아, 진짜 이거 숫자를 어떻게 세?
뭔데, 뭔데? 아! 뭐야, 미친.
15명.
어, 씨.
왼쪽, 왼쪽. 아, 동영상.
사람이 아닌 것의 개수를 쓰고.
이 동영상. 아, 이게 동영상이.
저건 뭔데? 하나, 아홉, 열. 10개 아닌가? 9개. 11, 10개. 아니, 이거 아닌데? 2개, 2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아, 추억의 노래구만.
My first love story. My angel,
뭐야? 끝까지 봐야 되는 건가?
My sunshine.
뭐 뒤에 있는 것 같아. 아! 개년아. 이것도
이게 넷. 셋!
뭐 셋이야?
아, 뭐야?
몇 분 걸렸어요?
한 20분 걸렸어요.
왜 우리?
제일 빨라, 제일 빨라.
오! 야! 치킨도 따고.
아, 재밌다. 막 없던 귀신까지 있었다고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네.
저는 우선 평소에 해보지 못했던 경험이라서 색달랐고 나름 재밌었던 것 같아요.
최고였습니다. 저 여태까지 인생 살면서 이렇게 무서운 적도 처음이네요, 진짜.
그리고 제일 그 소요 시간이 적으셔서 저희가 준비한 상품을 전달해.
유난이야. 대박.
네, 이렇게 해서 뒤돌아보지마 동아방송예술대학교 편 성공적으로 끝을 냈습니다.
네, 예술대학 분들이라 그런지 리액션이 아주 예술이었어요.
네, 이번에는 심장마비로 돌아가시는 분 없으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예, 맞습니다. 심장도 예술이시네.
네, 그럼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오늘 최단 시간 내에 도착하신 분들께 상품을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증정에는 특별히 우리 전문가분께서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빠바바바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와, 네, 이렇게 저희가 치킨 한 마리 상품 증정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뒤돌아보지 마 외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돌아봐 저희는 다음 주에 찾아옵니다. 뒤돌아보지 마! 뭐야? 대답 안 해.
대답을 안 해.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그래? 우리 한번 가보자. 가도 되지? 가도 되지?
고고고.
가지.
별로 안 무서울 것 같은데? 아, 우리 전문가분 데려갈까?
<laughs> 아니, 저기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저희. 네. 아, 지금 뭐하고 귀신 보고 계셨어요, 또? 아, 일단 저희 같이 가요. 같이 한번 가봐요. 네.
여기 뭐 귀신 많아요?
여기 귀신도 없어요, 여기.
그러니까 가봐요, 가봐. 뭐, 오케이.
음지가 세긴 뭐가 세?
느낌 있어. 수상한 감이 있어. 정답 7개. 정답 7개!
아니. 8개. 8개.
8개!
급하신가?
9개!
와. 야, 이씨.
야.
와, 이런 식으로 사람을 보내나?